빵긋. 드디어 영외로 나가게 되었다. 파견지에 오래 있다 보니 동기들보다 늦게 나왔다. 그래도 일주일 나간다니까 기분이 좋았다. 편안. 개 같은 간부인계 사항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감이 쩔었다. 자, 슬리퍼 신은 상태로 샤워해버리기. 그리고 이십일 시에 잠들어서 공칠 시 삼십 분에 일어나기. 야, 이게 인생 아닙니까? 에? 헤헤, 오줌 발사? 영내하사를 간부 취급하지 않던 말년병장이 있었다.
해병이 적은 간부 아닙니까? 어? 영내하사 취급 안 한다.
갑자기 친한 척하면서 축하한다고 한다.
오이, 이부하사님 드디어 영내 탈출 찍이네. 축하드립니다. 어?
뭔 또 이건. 자기도 이번 주 저녁이고 나도 곧 나가니 선물을 사달라고 한다.
이번 주 저녁인데 고생했다는 의미로 저 선물 없습니까? 어?
아, 씨발 이 새끼 냄새야. 좋은 말로 거절했다. 꺼지련, 돼지려나, 거지련이니? 거지 새끼 마냥 앵긴다. 키도 백구십이고 몸무게도 키와 비슷할 것 같은 체격이었다.
아, 말이 심한 게 아닙니까? 우리 추억이 많은데. 아.
아씨! 체육복 한 벌 사달란다. 역겨워서 빨리 사주고 치웠다.
엄마 나 저거.
아, 이만 원 아까워 죽겠네. 야, 먹고 끄지나. 저녁식 날 다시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며 인사 없이 떠났다.
햄 간다.
저 햄새끼가 인사도 없네. 끝까지 안 사줄 걸 그랬다. 지금까지 이 정도로 격렬한 분노를 느낀 적이 없었어. 야, 저 새끼 저 잘 살고 있나 이 새끼야. 어? 어느 날은 선임이 호출이 있었다.
이부하사님 소대 사무실에서 찾으십니다.
왜죠?
알아보겠습니다.
알았다, 갈게. 보자마자 쌍욕을 먹었다. 이유도 몰랐다.
으이, 개새끼야.
왜 씨발놈아. 친하게 지내던 여사친이 있었다. 저건 환상의 동물 기린. 얘 예쁘다. 엄, 엄청난 미인. 장난이 많은 친구였다. 갑자기 자기 눈깔 사진을 보냈다. 뭐 해철이도 아니고. 놀라서 욕박았다. 아 씨발!
이쁘지?
아 놀래라. 씨발 이딴 거 쳐 보내지 말라고 족같은 년아. 말이 심하다면 화낸다. 독에 잘 박았다.
말이 심하네. 당장 사과 요망.
이 미안하다. 사죄의 의미로 보냈던 사진을 하루 동안 프사로 걸고 있으란다.
아이,
개역겹네. 흡사 돈벌레 다리에 초장 찍은 것 같다. 별 생각 없이 올렸다. 그 별일 있겠나? 어? 이 프사를 부소대장님이 보고 놀랐다고 한다.
워메 씨부라고 이 새끼 뭐고 이거. 야 이 개새끼 이거 개패 죽이빼라 이거.
정신상태 불량이라며 두드려 맞았다.
정신병자 새끼.
뚝배기.
부산 이렇네. 그것도 못해주나. 실력이다. 그냥 차단할게. 수고해라.
아, 아, 잠만, 잠만. 아, 존나 사랑했다. 사실 이거 처맞지도 않았고 차이지도 않았어요. 근데 후까시 먹은 건 사실입니다. 그럼 이만. 드디어 내일 영외 간사로 나가게 되었다.
존나 좋군.
대한독립 민족해방이 따로 없었다. 헐러.
대한독립 만세.
표정에 티가 많이 났나 보다. 괜히 불러서 억지 부린다.
이 새끼 상투떼기 꼬라지 장난 아니네. 군생활 할만하나? 슬슬 빨개고 다니나? 어?
표정 연기했다. 뭐라는지 기억도 안 난다.
면상관리 똑바로 하고 쳐다내라. 알겠나?
알겠습니다. 대대 영회신고 전 모든 중대 선임 한 명 한 명한테 인사를 해야 한단다. 내일부터 영회 나간다고 한 분 한 분께 말해라. 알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보일 때마다 경례 후 영회 나간다고 말했다.
필승!
보고드립니다. 누구한테 보고했나길래 쭉 읊었다.
니 누구한테 보고했노?
부소대장님, 노출현 하사님, 일소대장, 이소대장님, 중대장님, 행정관님, 정비반장님, 지휘참반장님, 이반장님께 했습니다. 이 짧은 순간 세 가지를 잘못했단다. 뭘 잘못했는지 안다면 봐준다고 한다. 뭔데 씨바. 우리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첫 번째, 빨순으로 보고하지 않은 것.
이 새끼야, 빨순대로 보고 안 하고 지 좆대로 보고하네 이 새끼 이거. 어?
두 번째, 압존법 미준수.
그리고 노출현 하사님은 새끼야, 내가 노출현보다 후달이란 말이가. 어?
세 번째가 가장 크단다. 바로 소대장, 중대장에게도 보고를 한 것.
야, 이 개새끼야, 네가 장교가? 그럴 거면 탈영 취하고 장교로 재입대라 이 개새끼야.
죄송합니다. 장교로 재입대하란다. 죄송하다고 했다. 뚝배기.
해병이 죄송해. 해병은 죄송하지 않는다. 어? 그것도 모르나 이 새끼야.
아, 밖에 나가기 존나게 어려워요. 에? 드디어 비이큐 간부 숙소가 나왔다. 돈 없는 해병대 특성상 안 좋은 집인 줄 알았다. 움집 정도면 뭐 좋은 거지 뭐. 의외로 멀쩡한 아파트였다. 오히려 깔끔했다.
야, 이 개새끼야! 야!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
러브하우스 빙의한 채 문 앞에 섰다. 내 집 마련한 기분이었다. 뚜루뚜루뚜 뚜루루루. 오늘의 러브하우스는 뭘까요? 집안도 깔끔해 보였다. 혼자 살기 좋아 보인다. 양말을 벗으니 건더기들이 많이 밟혔다.
사시바!
특이하게 화장실 천장만 까만 벽지였다.
야, 인테리어 고만 죽인다 아닙니까? 그 남자는 블랙이지.
자세히 보니 곰팡이였다.
안녕! 해잉! 인간 따라이 살벌하링! 아 미친, all black 인테리어가 친환경이네.
락스로 수백 번 밀어도 지워지지 않았다.
사장님, 락스 on the beach 시원하게 말아주시오.
벅벅벅벅벅벅벅벅. 냉장고를 열었다.
곰팡이도 생명이잖아요. 살려주자.
판도라의 박스였다.
오! 오! 안녕! 해잉! 인간 따라이 살벌하링!
진짜 기막히게 백 퍼센트입니다. 곰팡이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럼 이만. 숙소가 나오고 하사 선임들이 집들이를 온다고 한다.
집들이 합니다.
알겠습니다. 내 집은 아니었지만 난생 처음 집들이를 한다니 또 기분이 이상해졌다.
기, 기분이 이, 이, 이상해져 버려?
퇴근 후 집 오자마자 똥꼬 빠지도록 청소를 했다.
곰팡이 씹새끼 박멸을 시켜야 돼. 생멸은 무슨 개탁 뒤져라.
약 한 시간 뒤 선임들이 도착했다.
삼 초 안에 열어라 이 새끼야. 손님 기다리게 하네. 오자마자 지랄이다. 냄새가 난단다. 아 씨발 냄새야 개새끼야. 청소 상태도 지적질이다. 집 꼬라지 이 새끼. 청소 좀 해라 임마. 빼갈을 먹자고 한다. 뭔지 몰랐고 사준다니 알겠다고 했다.
왜 오랜만에 빼갈 먹자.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고 보니 빼갈이라는 것은 고량주였다. 총 다섯 병을 시켰다.
먼저 깐풍속도 깐부기 대짜 짬뽕 국물 하나, 빼갈 다섯 병 주쇼. 주문 하나는 기막히게 잘하네. 배워놔라 이거.
알겠습니다. 처음으로 고량주를 마셨다. 식도가 불타 녹아내리는 감각이었다. 잘 마신다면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를 시전했다. 바로 한 잔 더 했다.
야무지게 잘 먹네. 한 잔 더 해라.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제 악기발이 시작했습니다. 좆됐어요. 두 잔 연속으로 마시니 식도의 감각이 마비되었다.
식도의 감각이 없대.
안주를 허락받았다. 무려 뼈있는 깐풍기였다. 음, 맛있겠다.
야무지게 먹어요. 만두.
잘 먹는다면서 좋아한다. 몇 번 안 한 칭찬을 해줬다.
니 잘한다. 찾아보면 잘하는 게 있긴 하네.
존나 똑같노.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더욱 맛깔나게 먹었다. 음, 맛있겠다.
야무지게 먹어요. 이쯤만 해라 이 새끼야.
빼갈 한 병을 다 먹으니 정신이 나갈 것, 정신 나갈 것 같아. 거의 만취 상태였는데 계속 먹인다. 영해 나오니까 좋다 아이가. 한 잔 더 물어. 고만 지깁니다. 한계가 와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했다.
한잔해라.
저 너무 취해서 도저히 못 마실 것 같습니다. 당연히 후까시 술 강요가 들어온다.
그 새끼가 기가 개 빠졌네. 손님이 먹으라면 먹어라 찐빠 새끼야. 해병 가서 먹나 이 새끼. 먹지 말고 니 위로 내 밑으로 싹 다 집합시키라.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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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마이짱. 아, 내 빼갈 진짜 개 싫어요. 오십 도가 넘는 빼갈을 쉬지 않고 먹다 보니 장례 치르기 직전까지 갔다. 음, 맛있다.
야무지게 먹어요. 장례식장으로 고고고.
최대한 정신 차리기 위해 화장실을 자주 가서 세수를 했다. 으, 좋다. 되지겠다. 정신이 안 차려진다. 갔다 올 때마다 구토 여부를 확인했다. 이 새끼 이거 나약하게 토한 거 아이가? 아닙니다. 술 못 먹겠냐고 물어본다. 더 못 먹을 것 같았지만 먹을 수 있다고 했다. 못 먹는다고 하면 때릴게 뻔했다.
이 면상이 홍익인간 정열맹이 됐뿐노.
선임이 사준 빼갈 못 먹겠나? 어, 괜찮습니다. 많이 있으니 많이 먹으란다.
많다. 다행이네. 많이 처무라.
씨, 씨발!
근데 가만히 보니까 선임들은 딱 한 잔씩만 먹고 더 이상 안 먹고 있었다.
야, 그만 좀 웃기더라.
맞습니다. 좀 칩니다 금마.
<laughs>
이, 이, 이 새끼들이. 열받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 했다.
이 새끼 술 잘 먹네. 맘에 든다. 한 잔 더 물래.
감사합니다. 참지 못하고 식도와 간이 몸에서 출타했다. 그들과 함께 정신도 나갔다. 앵까이 병우라. 숨쉬기 어려울 정도의 악취로 인해 정신이 깼다.
음.
뭐 먹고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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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선임 새끼들이 담배를 쳐피고 계신다. 와, 그만 맛돌이 죽인다 아닙니까? 이날부터 담배 냄새가 똥냄새보다 더 싫어지는 계기가 된 날이었다.
안주 물어. 이거 맛있는 거다. <laughs>
아, 씨발! 아니, 남의 집에 와서 담배를 쳐피고 자빠졌냐고. 빼갈 두 병째, 이중 한 병 반을 내가 마셨다. 두 병을 비우자 속이 올라왔다.
야, 부름?
어, 아직 아니다. 다시 들어가라.
우와, 우와, 백기다. <laughs>
속을 비웠으니 초기화되었다면서 바로 술을 준다. 와, 니 토하는 소리 맛깔나게 시원하게 쳐 찌기네. 에? 먹은 거 다 뱉었으니까 초기화됐겠다. 한잔해라. 조금만 쉰다고 말했다. 싸대기를 맞을 뻔했다. 저 조금만 쉬다 먹어도 되겠습니까? 야, 이 찐빠 개새끼야. 우다이 새끼면 주던 대로 처먹어라. 싸가지 없게 싸대기를 올려불라.
음, 그 새끼 간대째 왜래.
목숨의 위험을 느껴 작전을 짰다. 한 잔 먹고 화장실 가기였다.
이 새끼 안 처먹고 뭐하노? 시간 떼지 마라. 어차피 배가 다 비워야 끝난다.
이대로는 안 된다. 마스터 플랜을 짜야겠다. 작전은 성공적이었다. 후가시를 안 준다. 오, 씨!
웃겨, 웃기네. <laughs>
몰래 안 삼키고 머금고 화장실에서 뱉었다. 모르더라. 멍청한 놈들. 이게 되네. 이 멍청한 새끼들. 끼끼끼. 열 번 가까이 반복하다가 걸렸다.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핫바로 보이긴 한다. 후가시를 준다. 하지만 얼마 남지 않아서 이득이다.
이 새끼 선임이 피와 땀이 섞인 고귀한 술잔을 버려? 이 개새끼야, 니는 안 되겠다.
나 사나이 해부학 중국산 술 따위에게 패배란 없다. 네 병을 모두 비우고 소리쳤다. 두 병 이상은 버렸지만 머금고 있기만 해도 고통이었기 때문에 뭐 먹은 거나 다름없었다. 야호! 족같은 백을 발로 차 싸커 발로 차 싸커. 이 차 가잔다.
야, 이차 가자. 소주에 치킨 베레삐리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제발 그만해. 나, 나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죽어.
주정뱅이 새끼들. 술이 왜 좋을까? 어디 보자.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호잇다. 야, 이 개새끼야. 뚝배기. 데마시아는 하나다. 녹사. 파워차.
십억을 받았습니다.
에, 에, 부하가 중정이라 내 네 선임이다. 에라이 씨발 오지 마라 이 새끼야.
호다닥. 준비하시고 쏘세요. 어이가 없는 뻘 뚝배기.
이게 우와 우와 살려주세요.
아우 yes.
해, 부,
합 five star frog splash.
십억을 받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호잉. 야, 이거 꿈이지만 시원하게 쳐죽인다 아닙니까?
아 씨발 꿈.
빼갈 치사량에 범벅이 되어 기절했다. 몇 시까지 마셨는지 기억도 없다.
음.
머리가 오한마로 찍힌 기분이었다. 뚝배기. 부대에서 출근 시간이 되어도 보이지 않아서 나를 찾았다.
뭐야, 니 늙은 막내 안 보인다. 이 새끼 탄약한 거 아이가? 어, 그게
술 먹고 못 일어나는 중이라고 말했나 보다.
사실 명예 축하 목적으로 빼갈 한잔 했습니다.
하사들끼리
가음에서 아직 안 온 듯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저랑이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처말하나? 어? 한 시간 안에 쳐 내려온나 이 개새끼야.
뚝배기. 에이,
중대 회의가 있는 날이라 선임은 후가신을 먹고 나를 데리러 왔다.
문도 간부숙소 빠르게 좀 가주세요, 사장님.
문이 잠겨있다. 벨을 울려도 반응이 없다.
띵동 띵동. 제발 일어나라 이 개새끼야.
띵동 띵동 띵동. 문을 발로 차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숙취로 인해 바로 다시 기절했다.
이 새끼야, 일어나라.
어, 개가 짖노. 잠이나 더 자야겠다. 머리 아프노. 몇십 분을 발로 차고 돌아갔다. 문짝이 걸레짝이 되어 있었다.
아, 조진네 이거. 일단 복귀하자.
중대 회의 시간. 술 때문에 출근 못했다고 사실대로 말했다.
어, 행정관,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하사들 싹 다 교육시키겠습니다.
중대 회의 후 부사관 회의. 행정관이 무건과 함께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싸늘하다.
간부라는 새끼들이 적당히 좀 해라 이 새끼들아. 행정관 명상에 장교 앞에서 똥을 쳐바르는구나 이 호러 찐빠 새끼들. 에?
와장창! 아, 다행히도 탈영 처리는 안 됐습니다. 그럼 이만. 눈을 뜨니 주말이었다. 이틀이나 기절했던 것이었다.
눈을 뜨세요, 여보세요.
부재중 전화만 백 통이 넘었다. 문자랑 카톡도 살벌했다. 세상이 노랗게 보였다. 완전 조졌다 이거. 어, 내 앞날이 오줌색인가 보다. 인생 씨바. 소대 간부 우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전화를 돌렸다. 소대장은 장교라 전화 걸지 않았다. 차마 전화 걸기 버튼을 누를 수 없었다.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고 변명거리도 없다. 뭐라고 해야 욕을 덜 먹을까?
정답을 알려줘. 알피엠 삼십이 속도로 한숨을 십 분간 쉬었다. 체념하고 전화 버튼을 눌렸다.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욕할 게 뻔해 귀를 멀리 대고 입만 가까이 댔다. 부소대장님이 받자마자 관등성명 후 도계자를 박았다.
여보세요.
필승하사 해병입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안 그러겠습니다.
어메 씨발 놀래라 이 새끼야.
걱정과 다르게 나긋나긋한 말투였다. 개꿀잼 몰카인가? 출근하면 패 죽이려고 이러는 걸까?
뭐 개안타. 니 그럴 수도 있지. 귀 아프다 임마.
감사합니다. 귀 아프다고 이 씨발년아 좀. 사실 술 악기발이 당한 것을 알고 있어서 눈 감아준 것이었다. 알아서 조치해놨으니 걱정하지 말란다.
주말 동안 회복 잘하고, 어? 월요일 늦으면 뒤진다 진짜. 어?
내 밑으로 연락 안 해도 되게 조치해놨고 너희 선임 보냈으니깐 어? 해장 잘해라 이 새끼야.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약 한 시간 뒤 술 먹인 세 새끼들이 찾아왔다. 맞선임은 자리에 없었지만 강제로 끌려왔다.
예, 여러분아, 국밥 사줄게. 해장하러 가자.
이상하게 욕을 하지 않았다. 괜찮냐면서 해장국밥을 먹으러 가잔다.
필수. 어, 속 개안나. 당연히 개안해야지. 해장국밥 처먹으러 가자.
그냥 더 자고 싶어서 안 먹어도 된다고 했다. 저 아직 속이 안 좋아서 못 먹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시구나. 닥치고 따라온나. 니 때문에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쳐나왔다 이 씨발. 닥치고 따라오란다. 아, 그냥 좀 쉬고 싶다고요. 예?